성공은 매일 아침부터 시작됩니다. 당신의 하루를 바꿀 수 있는 성공한 사람들의 다섯 가지 아침 습관을 소개합니다. 애플 씨이오 팀 쿡은 매일 새벽 네 시 삼십 분에 일어납니다. 이른 아침은 고요함과 집중력을 주며 누구보다 빠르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애플 씨이오 팀 쿡은 매일 새벽 네 시 삼십 분에 일어납니다. 이른 아침은 고요함과 집중력을 주며 누구보다 빠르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하루에 감사한 일 세 가지를 적는 것만으로도 사고방식이 바뀝니다. 긍정적인 마음이 성공의 기초가 됩니다. 어, 리처드 브랜슨은 매일 아침 삼십 분간 운동합니다. 몸을 움직이면 에너지가 생기고 하루의 집중력이 높아집니다. 워렌 버핏은 하루 대부분을 독서에 투자합니다. 아침 십 분 독서는 사고력과 창의력을 기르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하루 목표를 세 가지로 정리하세요. 하루의 집중도와 실행력이 달라집니다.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당신도 내일부터 이 다섯 가지 중 한 가지만 실천해 보세요. 하루가 바뀌면 인생도 바뀝니다.